라이관린!
엔디, 엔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무슨 말해야 되는지.
귀여워.
아, 그러니까 어, 저는 사실 이게 어, 좀 당황스러운데 다 울어가지고 어, 뭐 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생겼는데요. 제가 사실 저희 집은 약간 어, 애를 되게 강하게 키워요. 저희 할아버지 아빠 강하게 키우고, 저희 외할아버지 엄마 강하게 키우고, 그래서 아빠 엄마처럼 강하게 키우고, 저도 아마 저를 제 애를 강하게 키우고 있어요. 네, 그런데 어, 저희 사실 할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했던 말씀 있었어요. 저한테 어, 사람들이 모든 모든 만남들이 다 이별하게 되겠다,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 대신 저희가 이별이라는 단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게 사람 따라서 다르게 생각하는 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별이라는 단어 새로운 시작이랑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저희가 또 언제나 또 만날 수 있고, 음, 열한 명도 각자의 새로운 시작 잘 될 거예요. 저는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아, 지금 안 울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긴 한데 이제 사실 되게 밝은 분위기, 항상 무대 위에서 되게 밝은 분위기, 되게 포지티브 분위기 주고 싶은데 어, 어느 날 따라서도 그러지 못해서 정말 어, 뭐라 해야 될까요? 이것도 <laughs> 정말 그냥 많이 아쉽죠. 그렇지만 이제 시간 내주셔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뭐 무대 완전 막 멋있게 하고도 아니고 뭐 곡들이 또 너무 좋은 그만큼 막 사람들이 꼭 듣게 되는 것도 아닌데 이 중에서 이제 워너블들이 들어주고 봐주고 공연도 이게 오늘 차 되게 막혔다고 들었는데 막 그 참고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
박수, 박수, 박수.